나좀 뒤로 온다.
어, A쪽 써.
뒤로 세도네? 환상의 나라로 떠나요.
아, 어디야?
적 발견. 위협 제거 완료.
얘네 리스폰 바뀌었네?
목표에 로봇 접근 중.
뭐야?
또 샀어요?
효율적으로 원칙을 지키며 우리가 훈련한 대로 말이야.
아 뭐야?
적 로봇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 적 로봇 온라인. 여기는 터크. 무인정찰 교란기 지원 요청.
처치 완료.
아, 필인데.
어이구 멍청한 놈들 둘 다 잘라버리네.
추적지뢰 투입 가능.
아재요 나 총알이 어때요?
잡았어. 배터리가 잿더미가 됐군.
배터리가 잿더미?
적 로봇이 쓰러졌다.
세 명 와요, 중앙.
적발장치 장전 중.
적 로봇이 재가동된다.
목표 제거. 처치 완료.
적 로봇 무력화.
와, 안녕히 계세요. 스나한테 지고 그러는 거 안 돼요.
적 처치 완료.
스나한테 지는 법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우린 지지 않아요.
처치 확인.
아, 아파요. 역시 기간틱이에요. 아주 강해요.
적 로봇이 쓰러졌다.
상대 게임 나갔어요? 나가는데요? 이걸 못 잡아주는 소주 소심 아주 안 돼요. 잡아줬어야 돼요.
적 로봇이 이동 중이다.
어, 이거 헤드가 안 뚫린다고요? 이거 말도 안 돼요. 게임 잘못 만들었어요.
무장한 적이다.
음, 잡아해고요. 어, 우리 티타님 궁 썼어요. 아주 강해요. 아주 칭찬해. 예, 모주예요? 오케이, 모주 먹어줘요. 어, 모주 쓸 줄 몰라요? 큰일 났어요. 모주 어떻게 쓰는 걸까요?
적 로봇 무력화.
오, 모주 잡았어요?
파이어 브레이크 처치.
모주 아주 좋아요. 어, 모주 둘 잡았어요? 모주 나쁘지 않아요.
적 로봇 온라인.
어, 저 죽어요, 죽어요. 이럴 때 이거 한번 써줘요. 그럼 따라온다고요, 그쵸?
추적지뢰 사용.
그러면 잡혀주죠? 지피에스 바꿔줘요? 총 뭔지 모르겠지만.
적 로봇이 쓰러졌다. 시간이 없다. 전력을 다해 싸워.
음, 이겨요, 제가. 간단하죠? 게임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들. 어려울 거 하나 없는 게임이에요. 뒤로 오는 거 봐줘야죠, 친구야. 안 봐요. 역시. 이거 아주 강해요.
적 로봇이 이동 중이다.
잡아줘요.
리콘 처리.
하나 더 있죠? 하나 더 아주 깔끔하게 잡아줘요.
파이어 브레이크 제거.
나쁘지 않죠? 뛰어줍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각을 여나 안 여나 한 체크해주고 열죠. 잡아줘요. 제가 죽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겼어요. 아주 잘했죠?
쉽게도 달성하는군.
어, 파티가 내가 아니에요? 어, 게임 잘못 만들었어요.
어, 티타님 잡혔고요.
청화기를 처리했다.
어, 어제도 잡혔어요. 반성들 해야 돼요. 어, 소심소심이 아주 반성해야 돼요.
놈들을 처리했다.
오케이. 일단 제가 다 했어요, 게임. 압도적이죠. 이게 바로 버스 태운다는 느낌인가요?